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 기도 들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옆 사람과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아, 아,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에게 좋은 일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시월 첫 주 성찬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성찬의 참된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날 밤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그 시간이 가장 고통스러운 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선택하시고 제자, 가르치신 제자들의 배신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병정들에 의해서 무고히 붙들려서 십자가 형틀의 고난을 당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십자가 형벌을 피하고 싶던 날 밤, 예수님은 고난을, 고난의 잔을 받을 준비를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성찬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성찬의 의미와 성찬을 대하는 그런 의미, 우리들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찬의 떡과 잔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밤을 보내실 때 예수님께서 떡을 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밤은 제자들과의 이별의 밤이었습니다. 고난을 준비하는 밤이었습니다. 잠시 후면 예수님께서 스스로 뽑으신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한 명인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해서 잡히게 되고, 몸은 채찍에 맞아 갈기갈기 찢어지고 손발에는 대못이 박히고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이 씌워지고 옆구리에는 창자국에 찔리고 온몸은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가벗겨진 채로 수치스럽고 저주스러운 모습으로 죽임을 당하게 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동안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몇 번이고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듣지 않았습니다. 들어도 잊어먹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흘렀고 이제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고 죽임당할 사건을 앞두고 마지막 만찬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철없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전혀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러자 그들이 몹시 근심하면서 한 사람씩 주님께 묻습니다. 주여, 나는 아니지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은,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나는 성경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다시 말하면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대로 가거니와 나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으면 좋았을 뻔했다라고 구체적으로 누가 예수님을 팔 것인지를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예수를 파는 그 유다가 대답을 합니다. 선생님, 나는 아니지요? 그러자 주님이 분명하게 네가 스스로 말하였더라, 아, 말하였도다 라고 하심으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러자 베드로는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단언하고 다른 제자들도 모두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떡과 포도주 잔을 나눠주십니다. 예수님은 떡을 들고 축복하시고 떼어주시면서 어, 또 잔을 가지고 감사 기도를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잔을 나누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나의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몸의 상징이다, 내 피의 상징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성찬을 대하는 것은 예수님의 상징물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떡을 가지고 포도주의 잔을 가지고 축사하고 떡과 포도주를 대하면 떡과 잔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임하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살을 먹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성찬의 떡은 결코 예수님의 몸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성찬의 떡이 친히 살로 변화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떡을 먹는 것은 예수님의 몸을 먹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찬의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성찬의 잔을 피로 세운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에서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언약을 맺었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의 보혈로 언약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보혈을 흘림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모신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성찬의 포도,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 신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이제 죽을 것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그 포도주의, 어, 포도주잔을 마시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내일이면 우리 한국은 추석 명절인데 유월절은 유대인에게 가장 큰 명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출애굽하기 전날 밤에 애굽의 마지막 재앙을 내리십니다. 열 가지 재앙 중에서 마지막 재앙이 이 장자가 죽는 재앙이었습니다. 애굽의 모든 집에는 한 가정도 예외 없이 바로 왕궁에까지도 죽음의 저주가 내리는데 사람과 짐승에 이르기까지 장자는 모두 죽임을 당하는 그런 재앙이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바른 그 유대인의 집은 죽음의 재앙이 임하지 아니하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Passover, 그래서 지나갔다고 해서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된 날입니다. 이렇듯이 유대인들에게 유월절은 구속의 의미와 함께 가장 큰 명절로 지켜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유월절 날에 어린 양 속죄 제물이 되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몇 시간 후에 일어날 그 고난의, 예수님의 고난의 잔을 받으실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성찬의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어, 하신 일이 뭐였냐? 축복하시고 감사하셨습니다. 성찬을 Eucharist라고 합니다. Eucharist라는데 이 말은 헬라어로 아, 유카리스티아에서 온 것입니다. 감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시간에 뭘 감사하셨을까요? 이젠 죽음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그 시간에 뭘 감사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오히려 죽음과 고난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사명을 허락하심에 이 감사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소명과 사명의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길을 순종하며 가는 것은 예수님처럼 고난의 잔을 마시는 것과 같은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성경의 가치관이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문화와 하나님의 나라의 문화가 서로 충돌을 합니다. 우리는 평탄하고 형통하고 모든 삶의 영역에서 어려움이 없기를 바라며 예배하, 예배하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반드시 나는 더 이상 이제 문제를 안 만나고 살기를 원하지만 예수 믿는다고 고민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예수님의 은혜로 죽을 수밖에 없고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내가 구원을 얻은 것을 깨달아 알게, 알고 나게 되, 알게 되고 나니까 예수 믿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보다 더 소중한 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아무리 힘든 고난이 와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오히려 그 고난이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은혜가 되고 찬양이 되고 축복이 되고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거룩한 삶을 살게 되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에 우리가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말입니다. 형제들아, 예수 믿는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성찬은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전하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은 이 예수님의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지는 그 은혜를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다시 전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찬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이 성찬의 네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이 첫째는 기념입니다. 기념, 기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과 부활을 기억하고 되새기는 예식입니다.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는 말처럼, 말씀처럼 구속의 은혜에 현재적인 우리가 구속의 은혜를 지금 현재적으로 우리가 체험하는 것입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몸을 먹고 보혈의 잔을 마시는 것 똑같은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상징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성찬을 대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성찬을 대할 때 현재적인 우리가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 같은 현재적인 우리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기념은 그저 기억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 현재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찬을 통한 구속의 은혜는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성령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보혈의 은혜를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이 도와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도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실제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 속에 개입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됩니다. 성찬은 그저 종교적인 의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현재적으로, 실제적으로 지금 여기에서 경험하는 그런 체험적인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찬을 대할 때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라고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분명히 살아계시고 오늘 성찬을 통해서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교제입니다. 친교입니다. 그리스도와 내가 연합하는 그런 연합되는 그런 신비를 누리는 영적 교제가 이 성찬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떡과 잔을 우리가 나눌 때 성찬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고, 이 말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 공동체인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는 축복이 성찬에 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은 나를 하나님과 하나 되는 관계로 들어가는 길과 통로를 열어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네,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을 찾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되고 저주에서 벗어나 축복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슬픔과 걱정, 걱정과 두려움이 모두 사라지고 평강과 기쁨을 누리게 되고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찬에 참여함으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한 번 성찬을 떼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이 떡을 떼며 교제하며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념했습니다. 왜일까요? 성찬이 성령을 통해서 주님과 우리가 하나 되어 교통하는 축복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월 첫 주 주일을 성찬에 참여하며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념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시월 한 달도 이렇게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모든 문제 위에 서셔서 문제를 다스리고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고 승리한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언약입니다. 이 성찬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새 언약의 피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는 그런 언약, 즉 옛 언약은 짐승의 피, 어린 양을 잡아 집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바르는 것으로 이 언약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은 예수님의 보혈로 세워졌고 그리고 확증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은 단 한 번에 완전하게 드려진 그런 제사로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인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다 청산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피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레위기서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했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하나님은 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죄의 결과는 죽음을 낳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죽게 멸망시키는 그런 대신에 대속의 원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죄인의 생명 대신에 다른 생명, 즉 짐승의 생명의 피로 속죄하신 것입니다. 사람의 피로는 속죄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죄 있는 죄인의 피가 다른 죄인을 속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흠없는 짐승의 피를 통해서 속죄를 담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런 짐승을 통한 제사는 이 완전한 속죄가 아니라 이 단지 그 완전한 속죄에 대한 그림자였을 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일 절 말씀에 율법은 장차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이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히브리서 십 장 사 절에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에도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첫 것은 옛 언약이고 둘째 것은 새 언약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세워주신 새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한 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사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념하는 성찬은 하나님의 구속 언약을 재확인하고 확증하는 그런 행위이고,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든 것들을 해결해 하시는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한 언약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성찬을 통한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실제로 충만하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면 악한 영의 권세들이 물러가고 죄에서 저주에서 자유케 되고 해방되어서 평강과 은혜를 누리고 복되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시월이 그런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소망입니다. 이 예수님의 찢기신 몸과 흘리신 보혈을 먹고 마시는 성찬은 현재뿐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행해지는 것이고 장차 천국에서 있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미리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왜요? 이 땅의 소망과 영광은 잠시뿐인 것입니다. 이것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발버둥을 치다가 결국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과 함께 영원한 나라를 소망 삼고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면 이 땅에서도 잘 되고 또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천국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십자가의 은혜를 신앙생활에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적용할까? 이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성찬의 은혜를 신앙생활에 어떻게 적용하고 살아갈까? 이런 말씀입니다. 첫째는 회개와 자기 성찰입니다. 이 성찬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라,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진실한 믿음을 가진 자가 성찬에 참여해야 됩니다. 이 분별하지 못하고 떡과 잔을 마시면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찬은 구원을 확신하는 침례를 받은 사람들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나는 침례를 아직 안 받았어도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확실히 믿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이 성찬에 참여해도 됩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일지라도 현재 자신이 어떤 상태인가를 확인해 보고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한 후에 성찬에 참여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은 것은 주께 징계를 받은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 이제 삼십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였다. 성찬을 잘못 대함으로 소홀히 대함으로 그런 일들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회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 정결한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축복과 승리의 선포가 있어야 됩니다. 또한 아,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구원과 치유, 회복과 축복, 승리를 경험하는 시간이 바로 성찬을 대하는 시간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피와 이 예수님의 이 찢기신 몸으로 구속함을 받은 자다. 나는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저주에서 벗어나 축복을 받은 자다. 나는 패배자가 아니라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승리한 자다. 이런 확신과 고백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예식이 성찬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월이 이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축복과 승리를 선포하고 누리는 그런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 공동체적 연합입니다. 성찬은 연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신앙을 넘어서 교회 공동체가 한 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그런 지체인 것을 우리가 서로 인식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섬길 것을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바로 이, 이 성찬의 시간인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요 또 교회 공동체의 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함께 참여하게 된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드리는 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그래서 성찬을 통해서 공동체가 연합하고 하나 된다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 성찬은 주님을 경험하는 수단입니다. 이 성찬은 말씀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방편, 우리가 은혜를 받는 그런 수단으로 이 성찬을 우리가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어떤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순한 상징을 넘어서 확실한 믿음과 간절한 기도로 참여할 때 성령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성찬 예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은 너무나 우리에게 중요한 일입니다. 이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찬은 과거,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기념하고 현재 그리스도와의 연합과 교회의 어떤 성도들의 교제, 이것을 또 말씀하고 또 미래 주님의 재림과 천국의 잔치의 소망을 함께 아우르는 그런 거룩한 예식입니다. 따라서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성도들은 회개와 감사, 연합과 소망으로 새 힘을 얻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체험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복된 성찬이 오늘 우리에게 이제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 성찬을 통해서 시월 한 달이 우리에게 복된 한 달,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고 하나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주님을 경험하는 그런 이 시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간 이제 우리 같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찬양하고 그리고 성찬을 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살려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면서 우리 성찬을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나의 결박 부셨도다. 나의 구세주 대속했네. 넘쳐나는 주의 자비, 주의 사랑, 주의 은혜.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나의 결박 부셨도다. 나의 구세주 대속했네. 넘쳐나는 주의 자비, 주의 사랑, 주의 은혜. 나의 결박, 나의 결박 부셨도다. 나의 구세주 대속했네. 넘쳐나는 주의 자비, 주의 사랑, 주의 은혜. 아멘. 주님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며 오늘 시간 성찬을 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마음속에 우리 불편한 것들이 있던지 또 우리가 하나님 뜻에 올바르게 행하지 못한 일이 있으면 우리가 이 시간 회개하고 성찬을 대할 그런 마음, 정결한 마음을 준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 성찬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어, 성찬위원들은 나오셔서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나님 성찬을 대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찢기신 몸, 흘리신 보혈을 우리가 먹고 마시며 아버지 하나님.